안녕하십니까. 수앤스마일 하겠습니다. 호남, 그리고 강남좌파, 그리고 4050 세대들은 왜 이재명을 지지할까? 참으로 정상으로서는 이해가 하기 어려운 측면입니다. 먼저 호남이 이재명이다. 그것은 옛날에 호남이 DJ 이후에 DJ 같은 이제 그런 레벨에 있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노무현을 갖다가 지명해서 호남이 밀고 PK가 동조하는 형태로 한번 성공했어요. 그 이후에 이게 마치 호남 사람에게는 성공의 공식처럼 된 겁니다. 지난번에요, 이낙연이 억울하게 사실 팔이 비틀리다시피 해서 이재명과 최종 경선을 하지 않고 진 걸로 이재명과 연결된 송영길이가 그렇게 정리했죠. 자, 그 이낙연이 억울함을 풀고자 지난번에 새로운 미래라는 당을 만들어 가지고 광주에 출마했는데 이낙연 득표율이 20% 전후밖에 안 된 걸로 내 기억을 합니다. 그러면 호남이 진짜 자기 지역에 대한 애정이라면 이낙연이 어쨌든 총리도 했고 당 대표도 했으니까 현재 호남을 대표하는 정치인 중에 가장 그 정서에 적합하죠. DJ 때부터 정치했잖아요. 그런데도 이낙연을 밟아버리고 이재명이 내세운 후보에게 압도적인 표를 줬습니다. 그래서 호남이 미는 영남 후보 전술이 문재인까지도 계속됐죠. 문재인은 나름 노무현의 후계자, 승계자라는 그런 성격이 있었고요. 그래서 사실은 문재인이 좀 노무현보다도 더 미약했기에 박근혜 전 대통령과의 선거에서 졌습니다. 그때도 안철수까지 끌어들여 가지고요, 부산 사람 한때 위태로운 상황이 있었지만 그래도 무난히 이겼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또 조기 대선을 한다 하면 호남이 미는 이재명, 지금 민주당에 있어 이재명이가 일극체제라는 것은 다 알 거고요. 지난 작년 총선에서 이재명이가 대학살을 해버렸죠. 그래서 정통 호남을 대변하는 정치인, DJ 때부터 내려온 정치의 맥은 다 끊어져 버렸고, 지금 뭐 박찬대니 김민석이니 그 옆에서 설치는 자들은 솔직히 말하면 이미 흘러간 물이거나 아니면 별 존재 가치도 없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그런 친구들이 이재명이 옆에 붙어서 충성을 받죠. 오죽하면 이언주, 전현희까지 하겠습니까? 자, 그래서 과거에 안철수가 문재인의 독주에 반발해서 박지원 등과 다 나와서 만드는 국민의당이요, 호남에서 압도적으로 1등을 했잖아요. 그때 문재인을 거부했던 호남 사람들은요, 문이 그야말로 호남을 홀대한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렇게 저항을 했던 호남 사람들이 문재인에, 그리고 문재인이 나중에 무릎을 꿇었죠. 근데 이재명이가 5.18 재단에 가서 무릎을 꿇었습니까? 아니면 호남 사람들한테 정말 제대로 구애를 해줬습니까? 그런데 호남 사람들이 이제는 맹목적으로 또 이재명을 지지하고 있다? 저는 이거는요, 말이 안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재명이가 호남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고향이 안동이라고도 하고 영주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경북 사람이죠. 그런데 그 경북 사람, 이제는 PK에 만만한 사람이 없으니까 김경수가 뒤처지니까 이제 이재명이를 갖다가 밀겠다고 그렇게 하는 겁니까? 이재명이가 주장하는 그런 내용들 중에 대북관계 빼놓고 과거 DJ가 주장하던 내용과 비슷한 거 어디 있습니까? 그래도 DJ는요, 정치는 상인의 그런 감각도 가져야 된다 해서 현실적으로 그래도 상당히 경제 문제나 이런 부분을 판단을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이는 완전히 황당한 헛소리들만 하고 있는데 호남이 왜 이재명을 밉니까? 과거에는 영고주의였다 칩시다, DJ 때는. 그리고 DJ 때 여당을 한번 해보니까 짭짤해서 그래서 계속 여당을 해야 되겠다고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노무현이 갖다 쓰고 문재인이 갖다 썼어요. 그런데 지금 이재명이는 적어도 노무현이나 문재인이가 가지고 있던 호남에 대한 어떤 최소한의 존중이나 아부나 또 더 나아가서 호남 정치인들을 대우하는 부분들이 전혀 없어요. 오직 자신을 위한 일극체제. 그래서 이재명 때에 와서 그나마 맥맥이 유지되어 오던 민주당이라는 이름, 이것은 이제 끝났어요. 사실은 이재명 당이지 지금 가짜 민주당입니다. 근데 왜 호남 사람들이 저렇게 가짜 민주당에 열광을 합니까? 솔직히 말하면 중국집 치고 원조 전통 짜장면집이라고 내려왔는데 이재명이라는 자가 저 짜장면집에 무력으로 들어가서 주인들을 다 쫓아내버리고 원조 짜장면집이라는 간판을 쓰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 돌아가는 모든 내용은 과거에 호남을 대변하는 정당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형태가 되어버렸고, 오직 이재명의 일당 독재, 그리고 이재명이 자기의 눈에 어긋나는 자들은 다 쫓아내겠다. 심지어 어제는 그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까? 지난번에 자기 체포 동의안 때 뭐라고 했습니까? 검찰과 짜고 당내 일부가 움직였다. 그래서 공천학살했다라는 식으로 말하고 있어요. 그렇게 영호남이 공존을 하자고 개헌을 주장하는 원로가 많은데 호남 출신 원로도 거기 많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이재명은 개헌, 공존 이런 거 필요 없다. 내가 다 먹겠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호남이 어때야 됩니까? 들고 일어나야지요. 5.18 때 들고 일어났거나 과거에 이순신 장군 때 그거를 따랐던 것처럼요. 호남이요, 봉기를 해서 이재명은 호남의 이름을 팔지 말라고 해야죠. 이재명이하고 호남하고 뭔 관계가 있습니까? 한번 물어봅시다. 이재명이가 주장하는 반미 친북에 동조를 해서 그렇습니까? 이재명이가 되면 호남에 억수로 잘해줄 거라고 생각해서 그렇습니까? 그래서 어떤 맹목적인 정치적 지지, 이런 부분은 저는 굉장히 위험하다. 경상도 한번 보세요. 부산이고 대구고요. 이재명에 대한 지지, 과거 민주당 대통령 후보에 대한 지지가요, 뭐 40%를 넘을 때도 있고, 최소 경북 같은 경우에도 30%는 되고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도 PKTK에서요, 이재명에 대한 지지가 더 나올 때도 있어요. 자, 이렇다면 영남은 이미 특정 정치인에 대한 맹목적인 이 지지를 버리고 어떻게 보면 수도권화 돼 가고 있어요. 그런데 호남은 왜 섬처럼 남아가지고 이재명이가 과거 호남의 정서를 잇는 정당에서도 한참 벗어나서 이재명 일극정당, 이재명 개인 정당 사당화가 진행되고 있다. 호남 정치인들이요, 지금 이재명의 사당화가 진행되고 있다고 다들 이야기하는 게 안 들립니까? 그런데도 이재명의 사당화라도 이재명이가 되면 호남을 도와주고 호남 사람들이 좀 좋아질 것 같아서 지지하는 겁니까? 한번 물어봅시다. 과거에는 연고라도 있고 정서라도 있어서 지지했지만 이제 이재명은 호남하고 남은 관계가 뭡니까? 단지 이해관계입니까? 호남의 건설회사, 호남의 기업, 호남의 돈 많은 사람들이 이재명이가 되면 돈 더 법니까? 호남의 서민들이 이재명이가 되거나 말거나 무슨 관계가 있습니까? 저는요, 호남 분들이 이해가 가는 행동을 하기를 바랍니다. 국민의 힘을 찍고 이런 게 아니라 최소한 이재명을 저렇게 맹목적으로 지지하는 부분에 어떤 이유를 갖다 대서 지지합니까? 이재명이 민주주의자입니까? 이재명이 인권을 존중합니까? 진정한 진보 좌파입니까? 이재명이 깨끗합니까? 호남은요, 이재명을 왜 저렇게 집단적으로 지지하는가에 대해서 그 이유를 설명을 해야 될 입장에 놓여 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러지 않으면요, 이 나라가요, 연방제로 가는 게 낫습니다. 아니면 미국의 51개 주로 들어가는 게 나아요. 이 나라가 뭐 때문에요? 지금 이제 근원을 찾을 수 없는 분노를 가지고 서로 이렇게 대립해야 됩니까? 그럴 바에 호남 state, 영남 state, 중부 state 해가지고 세 조각으로 나눠서요, 연방제로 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호남은 그 근거를 설명해야 된다. 그리고 강남 좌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강남에 살면서 좋은 대학교를 오고 또 좋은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아주 맹목적으로 보수가 주장하는 모든 것에 반대하면서 이재명이가 사회를 개혁할 거라고 주장하는데 동의하고 그를 지지합니다.
강남 좌파들은요, 지난번 총선에서요, 이재명이 민주당보다 조국을 더 또 지지했습니다. 근데 조국이 이제 깜빵에 가 있으니까 이제 또 이재명으로 또 몰려왔어요. 나는요, 캐비어 좌파, 와인 좌파, 뭐 캐딜락 벤츠 좌파 이런 거 안 믿습니다. 잘 사면요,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은 잘 살수록 개차반이라는 걸 내가 잘 알고 있습니다. 부자에 대한 정오가 아니라요, 대한민국의 개차반이 아니면 돈을 못 번다는 겁니다. 연예인들 한번 보세요. 출연해서 받는, 영화 찍고 방송 출연해서 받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잘 살 수 있는데 끝없이 부동산을 사고 팔면서요, 주식 주가 조작에 개입되고 이지랄 하면서 지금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연예인들 누가 존경합니까? 대한민국에요, 강남 좌파가 되려면 자식들의 사교육 열심히 시키고 한 30억, 40억, 50억, 60억짜리 아파트에 살고 연수입이 몇억 원 되는 사람들이 강남 좌파입니까? 그 정도가 안 되면 강남 좌파 소리도 못 들어요. 자, 그런 사람들이 자신들은 그야말로 지금 보수 수구 기득권이 하는 행동을 다 하고 있으면서 정신만 강남 좌파고 이재명을 지지합니까? 저기 어디 강남에나 용산에나 이런 데 있는 대형 교회 한번 가보세요. 밖에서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출세하고 돈 번 사람들이 교회에 와가지고 자신의 죄를 용서받는다고 전부 교회 갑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죄는 많이 지었고 교회에 다니면 그 죄가 다 용서받을 거라고. 그래서 장로 해먹으려고 거지랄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해가 가지 않는 게요, 살기는 부패한 수구 기득권처럼 살아놓고 말은 강남 좌파 하는 거는 자기 마음속에 어딘가 찝찝한 부분에 대한 스스로의 만족을 위해서 강남 좌파하는 거 아닙니까? 이재명이 때 보세요. 당신들이 강남 좌파할 수 있나? 당신들이 살고 있는 집값이나 당신들이 투기해 놓은 집이나 주식이나 다 쪽박차게 될 겁니다. 강남 좌파가요, 망하는 꼴을 저는 보고 싶어요. 정말로 위선자 것들이다, 이래 봅니다. 자, 그리고요, 4050 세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4050요? 그들이 제일 이재명을 많이 지지한다며요. 그건 변하지 않는 통계로 나오고 있습니다. 나는 웃긴다고 봅니다. 4050이 지금 2030이나 6070보다 훨씬 사회적 혜택, 한국 사회가 정점에 이르렀을 때 취업하고 그리고 부를 일구고, 그래서 한국 사회에서 그나마 제일 살만한 사람들이 4050이고 6070은 독거 노인이나 빈곤 노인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그런 4050들이요, 한국 사회가 성장하는 과정에서 선대가 이룬 죽을 고생을 다 잊고, 그리고 자신은 이제 아파트를 가지고 그나마 좀 살만한 계층이면서 이재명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대학 다닐 때 향수 때문에 그런다고요? 아니면요, 원래 그때 떠돌던 친북 좌파적 사고에 동조해서 그렇다고요? 당신들이 회사에서 부장, 상무 이러면서 강남좌파, 증권회사에서 간부로 있으면서 강남좌파, 대기업의 간부로 있으면서 강남좌파, 정말 웃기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4050 중에 강남좌파가 제일 많고 또 4050 중에 지 사는 게 지극히 부실한 계층들은 사회적 불만에서 또 이재명을 지지한다고 합니다. 이거 얼마나 웃깁니까? 2030 같이 세대적 혜택을 받지 못하고 위의 세대에 빚만 짊어지고 살아야 될 친구들도 지금 좌파에 대해서 탈출하고, 그리고 이 사회가 불공정한 원인에 이재명 같은 저런 좌파의 선동도 있다. 또 중국 문제도 있다. 이런 식으로 현실적으로 눈을 뜨고 북한 문제에 대해서 냉소적으로 바라봅니다. 그런데요, 이 사회의 혜택을 제일 많이 받은 4050이 이재명의 핵심 지지층이다. 또 그 또래의 아줌마들이 핵심 지지층이다. 하나는요, 살만하니까 지적 유희를 즐기고, 하나는 사는 게 힘들어서 사회 불만을 이재명이가 한국을 확 뒤집어 가지고 한번 엎어야 된다. 살만한 것도 그 이야기하고 사는 게 힘든 것들도 그 이야기합니다. 4050 중에요. 그래, 확 엎었을 때 니는 안 뒤질 것 같나? 내가 한번 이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한국 사회요, 경제 안보 위기가 덮쳐서 당신들 완전 피똥을 사는 날이 곧 올 것이다. 그때 한번 생각해봐라. 내가 이재명을 와 지지했을 거.